안녕하세요. 지금 따뜻한 시드니에서 인사드리는 EVP 김금주입니다. 지금 여러분과 이 시간대에 장소는 틀리고 거리도 좀 멀긴 하지만 여러분들과 함께 같은 비전을 두고 이렇게 줌으로나마 저희가 지금 시드니에서 하고 있는 사업을 조금이라도 맛보게 해드릴 수 있어서 되게 좋고요. 저기 들어오신 지금 줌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사업자이건 뭐 소비자이건 지금 현재 사업을 시작하시려고 하시는 분이시던 제가 저희가 제공하는 이 시간들이 여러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제가 사업 설명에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료 띄워주세요. 지금 처음 보시면 앞에 보시는 분이 저희 회장님, 롤프 소르그 회장님이십니다. 저희 회사의 비전을 보면요. 건강, 어떤 제품 있죠? 건강, 피트니스, 미용 분야의 제품들을 가지고 고품질, 저희 프리미엄이 피엠, 최고, 고품질 이런 뜻인데요. 이런 제품을 개발 및 유통에 있어서 세계 시장의 선두 기업이 되는 것이 저희들의 그리고 롤프 소르그 회장님의 비전이기도 합니다. 아, 저희 회사가 선두 기업을 나가기 위해서는 세계 최고의 회사 중 하나로 손꼽히는 건실한 회사인데요. 이는 아래 보시면 여러 가지 인증기관이라든가 어떤 그런 순위들을 보고 저희 회사가 아, 정말 세계에서 알아주는 회사구나 하는 걸 아실 수 있는데요. 처음에 보시면 지금 이게 현재 세계 어, 마케팅 direct sales 그 레벨인데요. 지금 이천이십일 년 현재 세계 구 위가 되어 있습니다. 저희 지금 이천이십 년서부터 계속 계속 업그레이드 되고 있고 계속 순위가 올라가고 있어요. 그만큼 저희 회사가 탄탄대로를 걸어가고 있다는 걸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시면 German Brand Award 저희 이거 매번 시상 받고 있고요. 그리고 독일 혁신 기업에게 주는 Top 헌드레드가 있는데요. 이것이 저희가 지금 현재 이천이 년 이후 매년 저희가 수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독일에서 자체적으로 주는 회, 상이긴 한데 워낙 독일 나라가 갖고 있는 브랜드 아시잖아요. 얼마나 깐깐하고 제대로 된 회사에게 주는 상이다 보니까 그만큼 proud가 강한 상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다음에 보시면 지금 네쿠 선정, 그러니까 올해의 회사로 매년 이것도 받고 있는데요. 저희도 지금 건실한 회사 하나로 이것에서 이천이십일 년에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자, 다음 보시는 화면은요, 저희가 최고 회사 중 하나인 건실한 회사를 나타나는 건데요. 아마 한국에 계신 분들은 더블유에프티에스에이는 아마 처음 보실 거예요. 지금 현재 저희가 띄워드리는 이 화면은 매주 목요일마다 저희 호주 지사에서 한국어, 중국어, 영어 버전으로 시행되는 줌 자료인데요. 지금 보시는 거는 World Federation Direct Selling Association에 저희 회사가 정회원사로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한국 같은 경우는 지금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등재가 되어 있잖아요. 저희 이 회, 세계적인 회사, 이 피엠 인터내셔널도 지금 세계연맹 직접 판매 협회의 정회원사로 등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튜브 주티 저희 이거 certi 받은 거는요, 제가 다음에 아까 이제 엔티씨하고 같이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고 회사 중에 다시 어, 건실한 회사구나 이걸 알 수 있는 게요. 마지막 오른쪽을 보시면 던 앤 브래드스트릿이라는 저희 건전한 재무 기반을 갖고 있다는 이 아주 건실한 회사 있는 이 신용평가 등급입니다. 저희 회사가 triple A를 받았죠. 에이에이에이입니다. 이건 보통 다른 중형 기업의 평균 자기 자본의 두 배 이상이 되는 건데요. 저희가 이걸로만 따지면 알고 계시는 삼성전자보다도 더 건실한 회사임이 입증되어져 있습니다. 자, 저희 회사가 세계적인 기업이잖아요. 제가 지금 띄워드리는 화면이 지금 인터내셔널 본사 룩셈부르크에 있죠. 크게 사진이 있는데 제가 올 유월에 여기를 다녀왔습니다. 지금 화면상에서는 안 보이는데 오른쪽에 직원들이 쉴 수 있는 조그만 의자 같은 것도 되어 있는데 제가 거기 가서 아주 편하게 다리 뻗고 하늘 보면서 제가 그 본사, 룩셈부르크 본사의 기운을 담뿍 받아갖고 왔는데요. 지금 보시면 이 회사가 인터내셔널 회사이다 보니까 유럽 본사는 독일에 있고요. 그리고 미국 본사는 미국 플로리다에 있고요. 그리고 아시아 본사는 싱가포르에 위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런 것만 봐도 세계적인 기업임을 한눈에 알 수 있는데요. 다음 자료는 세계 지도를 보시면요. 저희 회사가 얼마만큼 지금 전 세계적에 다 뻗쳐 있는지를 아실 수 있는데요. 지금 화면에 보시면 진한 파란색이 저희 피엠이 들어가 있는 진출 국가입니다. 그리고 좀 더 약한 색깔이 진출 예정 국가이고요. 그리고 아주 흐린 파란색이 직접 구매, 배송만 가능한 그런 나라들인데요. 전체 그 세계 지도를 보고 하니까 이게 와, 이 피엠이 정말 안 들어가는 데가 없구나. 이렇게 글로벌한 회사고 전 세계적으로 각광받는 제품이구나. 그래서 저희 회사가 정말로 세계적인 기업임을 다시 입증하는 그런 세계 지도이기도 합니다.
그럼 저희 이 회사가 건실한 회사가 되고 세계적인 기업이 되고 각광받는 이런 제품이 어떻게 나왔을까? 이 회사가 엄청나게 지금 크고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 뒤에는 제품이 뒷받침해주고 있거든요. 그럼 이 제품의 영향을 보시면 지금 이렇게 이쁘게 사진 찍어서 동글동글하게 지금 저희 박사님들이 한눈에 보이게끔 되어 있는데요. 실은 이 많은 박사님들이 지금 저희 안에 보시면 엘아이에스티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룩셈부르크 과학연구기술원입니다. 저희가 이 과학기술연구원하고 지금 피엠 인터내셔널하고 하프 하프 해가지고 지금 혁신적인 서비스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요. 제품도 계속 업그레이드 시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지금 이 제품으로 저희가 지금 몸소 느끼고 있잖아요. 이런 것들이 지금 앞에 보시는 이 박사분들을 통해서 리스트를 통해서 이렇게 제품이 항상 이렇게 잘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조금 보시면 여기 <laughs> 밑에 조그맣게 빨갛게 에프에이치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거는 어퍼 오스트리아 응용과학 대학교에서 지금 같이 기술 개발을 하고 있다고 다시 한번 세계적인 기업이고 저희 제품이 최고의 영향력을 발휘하고 있다는 것을 아실 수 있습니다. 자, 저희가 지금 보시면 저희 가운데 이쁘게 생기신 분이 저희 롤프 소르그 회장님, 비키 롤, 소르그 <laughs> 회장님, 저 롤프 소르그 회장님 와이프신데요. 지금 보시면 저희 월드비전에서 지금 더 나은 세상을 위하여 아이들에게 상당한 많은 아이들에게 서포트를 해주고 있는데 전 세계적으로 사천이백여 명의 후원 아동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아이가 후원받기 시작하면서부터 십육 세 이상이 돼서 아이가 성인이 될 때까지 저희가 계속 서포트를 해주고 있고요. 제가 지금 이 현재 그 모든 기업 중에서 저희 기업이 가장 많은 아이들을 서포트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희 회사가 지금 나만을 위한 게 아니라 다음 generation, 다음의 아이들 후세, 후손까지도 생각하는 아주 더 나은 세상을 위한 상당히 좋은 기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여러분이 드시는 제품에도 이 아이들 한 포 한 포 속에 사랑과 후원이 담겨져 있으니까 자부심을 가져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저희 제품은 아까 저희 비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건강, 피트니스, 미용 제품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앞에 보시는 저희 제품들을 아마 다 보시고 아시는 제품들일 거예요. 이렇게 저희 필라인 제품들이 있습니다.
자, 저희 아까 이제 회사, 건실한 회사임을 말씀드리고 저희 제품에 대해서 이제 조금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릴 건데요. 저희 회사 제품 최고죠. 프리미엄 최고, 결과를 내고요. 최고의 품질과 최고의 안정성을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데, 이는 여러 인증기관과 제품의 그런 것들을 통해서 알아볼 수 있는데요. 처음 보시는 엔티씨 공법, 아마 다른 건 모르셔도 이 엔티씨는 너무너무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저도 처음에 이 제품을 가지고 사업을 해봐야겠다 생각했는데 정말 아무것도 몰랐죠. 이렇게 뭐 지금 프레젠테이션을 할 거라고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엔티씨가 잘 몰랐는데도 그래도 엔티씨, 엔티씨 이거 엔티씨래 하고 사람들한테 소개를 하고 다녔던 것 같아요. 그만큼 저희 회사 제품에서 꼭 빼놓을 수 없는 아주 강한 중요한 제품 전달 개념이기도 합니다. 자, 이거는 저 다음 커트에서 바로 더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고요. 저 지엠피라고 있습니다. 지엠피는 뭘까? 저는 이 지엠피를 알기엔 조금 좀 걸렸던 것 같아요. 이게 지금 보시면 의약품, 그러니까 저희 나라로 말씀드리면 식품의약청에서 인증을 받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의약품의 제조 관리 기준 지침에 따라서 최고의 품질을 보장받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 제품이 저희가 Made in Germany이고 이 지엠피를 통해서 정말 최고의 안정성을 나타내주는 마크이기도 합니다. 그 다음에는 TÜV Süd인데요. 아까 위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기술검사협회의 인증기관이에요. 저희가 기업으로부터 독립된 검증기관인데요. 제품의 전문적이고 철저한 검사를 통해서 피엠 제품이 투명성과 안정성을 제공받습니다. 이를테면 어, 이렇게 딱 말씀드리면 이해가 쉬울 것 같은데요. 한국에서는 지금 가장 높은 빌딩이 롯데타워죠. 롯데타워도 TÜV Süd의 기술 인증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비엠더블유라든가 벤츠, 이렇게 저희가 잘 알고 있는 기술력을 인증받은 그런 것들에 대해서 TÜV Süd가 되어 있는데, 저희 건강식품 중에서는 유일하게 TÜV Süd 전 제품에 다 특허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 보시면요. 이건 CLIMList인데요. CLIMList는 도핑 테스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도핑 테스트 아시죠? 운동선수들이 받는 건강 기능. 이게 안전하다라는 것들을 인증받는 저기 표이기도 합니다. 이거는 세계 선두연구소에서 도핑 검사를 받는데요. 아주 중요한 부분이기도 합니다.
네, 제가 넘기는 게 아니어서 <laughs> 제가 지금 뜸을 들이겠네. 음, 뜸 들이고 있습니다. 제가 아까 엔티씨 잠깐 말씀드렸는데 영양소 전달 개념이에요. 이건 정말 사람들에게 나타나는 그 반응만 보더라도 와, 이거 정말 놀라운 기술이구나. 어떻게 같은 제품을 가지고 이렇게 다양하게 사람들에게 여러 가지 반응이 나올 수 있는지를 알 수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 엔티씨 이 영양소 전달 개념은요, 필요한 순간 내 몸속 조직에서 세포까지 정확히 필요한 곳에 가서 영양소를 전달하는데요. 이 액티바이즈, 예를 들어서 액티바이즈를 딱 먹게 되면 몸에 안 좋은 곳으로 이것들이 바로 나오는 게 정말 너무너무 신기해요. 그러다 보니까 와, 이렇게 정말 다른 사람들이 몸속에 갖고 있는 게 이렇게 다른데 와, 영양소가 이렇게 전달이 잘 되어지는구나. 정말 내 몸속에 필요한 곳까지 정말 쏙쏙 전달 잘 되어지는구나. 그래서 저희의 핵심 영양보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 제가 짧게나마 이번에 그 프로덕트 아카데미를 보고 그리고 제가 지금 이 새로 나온 뉴 액티바이즈에 대해서 살짝 말씀드릴 건데요. 이번에 새로 업그레이드된 액티바이즈는요, 저희가 에너지를 좀 더 업그레이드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앞에 보시면 cellular uptake라고 되어 있는 세포 흡수율입니다. 지금 이렇게 도표를 보시면 자세히 좀 보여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얼굴을 들이대고 지금 화면을 봐야 돼서 지금 기존에 있는 A, 흐린 회색 있잖아요. 이거는 비타민 A와 아까 비원과 비쓰리의 생체 이용률을 나타내는 건데요. 이거 B, 그 회색 A만은요, 그 비타민 비원만 가지고 생체 이용률을 나타낸 거고요. 지금 도표가 빨간색으로 쭉 올라가 있는 B 도표는요, 여기에 Restoration Boost라고 해서 흡수 촉진제를 첨가한 겁니다. 그러니까 흡수, 그러니까 세포의 흡수율이 높긴 한데 상대적인 흡수율을 높이기 위해서 이 에너지를 up시키기 위해서 흡수 촉진제를 첨가해서 이 비타민 비원이나 비쓰리 같은 이런 에너지를 형성해주는 비타민을 좀 더 오래 지속되고 그리고 네 시간 이후에도 이런 그 영양소 받은 이 에너지를 좀 더 깊게 유지할 수 있는 걸 이번 신제품에 업그레이드 되어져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이 도표는요, 저희 마이크로솔브 아시죠? 지용성을 수용성화하고, 어, 지금 이 도표 안에 또 보시면 시간하고 이 마이크로솔브로 되어 있는 거와 일반 캡슐로 되어 있는 제품들을 가지고 실험한 건데요. 이 모든 실험은 아까 말씀드렸던 어퍼 오스트리아 응용과학대학교에서 같이 연구되어진 겁니다. 지금 마이크로솔브 같은 경우는요, 큐텐하고 지금 오메가쓰리의 디에이치에이로 실험을 했는데요. 지금 빨갛게 되어 있는 저희 제품이 마이크로솔브 되어 있는데 짧은 시간 내에 빠르게 효과를 보실 수 있는 거고요. 하이어 되어 있는 거는 이 빠르게 흡수되어 있는 이 제품이 더 높은 효과를 내어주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비타민 E 그리고 큐텐에 나와 있는 이런 것들이 빠르고 높은 결과를 일반 캡슐로 된 거와 마이크로 저희 제품을 비교해서 시간별과 두 제품을 따로 놨을 때 그런 차이점을 이렇게 볼 수 있게 되어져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저희 제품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지금 제가 제품에 대해서는 다양하게 디테일하게 말씀 안 드렸지만 저희 지금 흡수율이 높은 것 중에 한 예로 저희 강황 커큐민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지금 캡슐로 싸가지고 몸속에 지금 보시면 사람 이렇게 쭈르륵 내어고 모든 음식의 흡수는 장에서 이루어지잖아요. 그래서 이 면역력도 되고 소화 흡수도 장에서 이루어지는데 커큐민 같은 경우는 흡수율이 상당히 안 좋기로 많은 분들이 아실 거예요. 많이 먹어도 실은 생체 이용률이 낮기 때문에 몸속에서 흡수율이 훨씬 적습니다. 근데 저희는 캡슐로 싸서 몸속에 장에 들어가서 필요한 곳에 흡수가 바로 될 수 있도록 몸의 생체 이용률을 사십 퍼센트 이상 올린 겁니다. 그래서 도표를 보시면 빠르게 올라가서 지속적으로 쭉 해가지고 저희 이렇게 그러니까 액티바이즈드 같은 경우 결합 카페인 같은, 저희가 결합 카페인데 비결합 같은 건 빠르게 나타나고 뚝 떨어지잖아요. 근데 저희 회사 제품 같은 경우는 어, 오래 지속적으로 천천히 해갖고 내 몸에 오래 남아 있어서 그 에너지를 충분히 쓰고 그 영양분이 남아 있는 것도 될 수 있도록 오래 하잖아요. 강황도 생체 이용률을 높여서 흡수율을 좋게 사십 배 이상 높게 만든 저희 기술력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지금 이십칠 년 동안 저희 액티바이즈가 여섯 번씩 이렇게 변화가 됐어요. 이번에 이천이십이 년 새로운 액티바이즈가 이렇게 신제품이 런칭되면서 와, 천구백구십오 년에 처음 시작된 이 제품이 이것만 보더라도 저희 회사가 한 곳에 머물러 있지 않고 여러분과 회사와 모든 사람들을 위해서 계속 혁신하고 개발하고 많은 시간과 돈을 투자해서 계속 업그레이드 하는 것을 보실 수 있는데요. 이는 회사가 가지고 있는 기업의 철학과 어, 그런 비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떤 한 제품이 탄생하고 이게 많은 사람들한테 사랑을 받으면 이 제품에 안주하게 되는데요. 저희 아시아 버전도 나왔잖아요. 그 옵티머스 세트도 저희 아시안인들에 맞게 몸에 이렇게 안에 있는 그 오간이 좀 다 틀려요. 그냥 Western people하고 저희가 갖고 있는 이 생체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런 것들까지 고려하셔가지고 제품을 업그레이드하고, 지금 현대인들은 더 많은 에너지, 실은 더 많이 스트레스 받고 더 많은 시간을 투자하고 더 많이 일을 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현대인들을 맞게 에너지를 좀 더 비타민 뭐 비원과 비쓰리 이렇게 에너지를 더 많이 낼 수 있게 이 현대인에 맞게 다시 이렇게 신제품을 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 회사 이 자체로만 보면 와, 이 회사가 정말 안주하지 않고 계속 개발하고 사람들에게 도움을 줄 수 있게 이렇게 같이 성장하고 있구나. 거기서 다시 한번 감동을 받았던 것 같습니다. 자, 다음에는 어떤 <laughs> 영상이 나올까? 저희 액티바이즈는 네 가지 맛으로 나올 수 있는데요. 보통 갖고 있는 저희 이번에 다 같은 성분이에요. 다시 new, 그러니까 이번에 액티바이즈가 새롭게 업그레이드 됐잖아요. 여름에 나오는 레몬그라스 맛하고 겨울에 따뜻하게 마실 수 있는 액티펀치도 리미티드 에디션인데 이것도 같이 다 업그레이드 되어서 나옵니다. 아마 다 드셔보셨을 거예요. 많은 분들이 지금 현재 나와 있는 뉴 액티바이즈 맛이 훨씬 맛있다고 합니다. 이 맛도 생강 추출물, 녹차 추출물에 같이 첨가되어 있어서요. 훨씬 향도 부드럽고 건강한 향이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엔 단맛이 좀 더 덜해서 마시기에는 단독으로 마시기에도 훨씬 부드럽게 잘 맛있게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저희 제품 아까 제가 캘러미스트 말씀드렸잖아요. 스포츠에 대한 안전성을 나오는데요. 실은 이게 저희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그 조성 이사님이신가요? 지금 저희 지사에 계시는 오상준 이사장님이 지금 A사에서 두 분 다 <laughs> 넘어오셨잖아요. 근데 거기서 잠깐 들으니까 그때 A사에서 일했을 때 그분들께서 서포트 하자고 스포츠인들에게 이 저희 우리 제품을 해야 된다. 협력을 해야 되고 후원을 해야 된다. 근데 이 회사들이 스포츠 분들하고 협력을 잘 많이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 스포츠인들은 몸이 재산이고요. 하나 만약에 하나 뭔가가 잘못 이슈가 생기면 이 회사에 되는 그 타격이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되게 조심하고 예민하고 되게 민감한 부분이기 때문에 많은 분이 자체적으로 이렇게 막 다가가 가지고 하진 않는데, 저희 회사는 따로 그 밑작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선수들한테 따로 하는 게 없고 저희 제품 안전하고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 그 스포츠 선수들이 이렇게 손을 내밀어서 협력하고 협회에 같이 조인하고 하는데, 지금 유럽에서는 저희 이 회사가 유명해지고 되게 좋게 됐던 이유가 스포츠 선수들에게 안전한 제품이기 때문입니다. 이 하나만 보다 다른 건 다 뭐 아니더라도 이 운동선수들, 스포츠 분들만 이 제품을 많이 애용하시는 걸 그 하나만 보더라도 아, 저희 제품이 정말 안전하고 최고의 제품임을 믿으셔서 많은 분들에게 소개하시고 본인도 믿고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제품 건강 피트니스 미용 제품이 즉각적이고 증기적이고 장기적인 효과를 누릴 수 있는데요. 액티바이즈 같이 바로 나오는 반응들, 액티브 세럼, 얼굴을 바르면 좀 바르면 따끔따끔하고 바로 흡수되어지는 게 나오잖아요. 그렇지만 이런 것들이 삼 개월 쌓이고 세포 주기가 바뀌는 게 삼 개월에서 육 개월이다 보니까 옵티멀 세트 나오게 되고, 제품을 꾸준히 드시면 중간적에 이렇게 몸이 좋아지는 것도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장기간으로 섭취를 하시다 보면 아, 정말 몸에 안 좋아서 오랫동안 쌓여있던 지병이라든가 내 몸에 나쁜 것들이 천천히 개선되는 것들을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바로 생긴 그런 나쁜 것들은 바로 효과가 나오지만 몸속에 쌓여있던 오래된 그런 나쁜 병이나 그런 안 좋은 것들은 오랜 기간 장기적으로 육 개월 이상 드셔야지 효과가 더 잘 난다고 하시니까 이 제품 믿고 장기적이게 효과를 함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laughs> 제가 회사하고 제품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지금 여러분께서 회사하고 제품, 저희 새로 나온 신제품 보시고 아, 우리 회사 믿을만하구나, 정말 같이 가야 되겠다, 회사가 성장하니까 이때 나도 같이 호랑이 등에 타보자 하는 생각하시고 열심히 하시고요. 다음에는 저희 스폰서님이신 지금 로렌 사장님께서 같이 이어주시겠습니다. 지금까지 김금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